안녕하세요. 오늘은 충청북도 보은군 속리산면에 있는 힐링하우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 지도 보은군청까지 약 팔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이어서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위성지도에 에코 힐링하우스라고 표시된 곳이 본건입니다. 주변에는 알프스 휴양림, 속리산 문장대, 그리고 속리산 터미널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보전등기 첫 등기를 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 콘크리트 지붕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네, 건물이 이제 여러 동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이 본건의 소유주, 주인이 사는 그런 단독주택입니다. 건물은 백팔십오 평입니다. 네, 주인이 이제 거주하는 주택, 그 다음에 이제 힐링하우스. 네, 이어서 제시의 건물입니다. 네, 법원 문건에 이제 이 건물에 대한 설명이 없어가지고 어떤 용도로 쓰이는 건물인지는 음, 잘 모르겠습니다. 네, 제시의 건물입니다. 네, 제시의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네, 제시의 건물이고요. 네, 제시의 수목이 있습니다. 네, 울창한 수목이 있습니다. 네, 울창한 집 뒤쪽으로도 이제 울창하고 앞쪽으로 옆쪽으로 울창한 수목이 있습니다. 네, 제시의 수목의 모습입니다. 네, 집 앞쪽으로도 이제 커다란 수목들이 있습니다. 주택 앞에 연못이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 조경석으로 만든 탁자와 돌의자가 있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 플러스 원입니다. 원은 이제 유원지를 말하는데요. 모두 합해서 천사백삼십팔 평입니다. 대지가 이백 평, 유원지, 지목이 유원지가 천이백삼십팔 평입니다.
이어서 진입도로 상태입니다. 삼 미터 포장도로에 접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진입도로입니다. 네, 이를 갈라지고 이를 갈라지고. 네, 진입도로를 이제 거쳐서 에콜 힐링하우스 펜션이라고 쓴 이 간판을 이제 지나서 본건으로 이제 진입할 수 있습니다. 네, 본건으로 진입하는 진입로입니다. 이어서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목록 일은 대지고요. 감정가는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목록 이는 토지인데 지목은 유원지입니다. 삼백이십 평이고 오천삼백만 원 감정 나왔고요. 네, 목록 사는 역시 유원지입니다. 네, 면적은 백팔십육 평, 감정은 삼천팔십만 원 나왔고요. 목록 오도 유원지입니다. 면적은 칠백삼십 평인데요. 네, 감정가는 일억 이천만 원이 좀 넘게 나왔습니다. 목록 삼은 단독주택입니다. 네, 감정가는 일억 사천오백, 육천사백, 천팔십 원이 나왔습니다. 네, 목록 일 대지의 모습입니다. 네, 목록 이 유원지의 모습입니다. 목록 삼 주인이 거주하는 주택의 모습입니다. 목록 사는 유원지입니다. 네. 목록 오도 이제 유원지입니다. 네, 이어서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본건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삼만 삼천육백 원이 나왔습니다. 네, 지적계양도입니다. 네, 목록 일입니다. 대지고요. 여기 이제 주택이 있고, 이 목록 이입니다. 목록 사고요. 목록 오입니다. 땅은 좀 이렇게 좀 양쪽 끝이 이렇게 길게 놨는데, 이런 것도 이제 나무를 잘 심고 머리를 써서 이제 멋있게 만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적합한 물건입니다. 네, 임차인 현황, 후순 임차인이 두 분이 있는데 거주를 하는지 안 하는지 이제 불명하, 거주 불명하다고 이렇게 문건에 나와 있습니다. 후순이기 때문에 거주를 하든 안 하든 이제 그 임차인에 대한 보증금의 부담은 하나도 없습니다. 네, 권리 분석입니다. 네, 특별한 하자는 없습니다. 감정가 최저가 입찰 보증금입니다. 네, 감정가는 오억 구천오백팔십팔만 천팔백오십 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오십일 퍼센트 삼억 오백구만 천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이제 재경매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는데 이 법원에서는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담당 경매계 전화번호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입찰 보증금은 이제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지 이십 퍼센트인지 네, 담당 경매계에 전화로 이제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사건 내역입니다. 본건 소재지는 충청북도 보은군 속리산면 북암리 이백십삼 번지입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육삼칠오 청주지방법원 경매 삼 개 공사삼 이사구 칠삼공삼입니다. 네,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지 이십 퍼센트인지 입찰 보증금의 금액을 담당 경매계의 전화로 물어보시면 예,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매각기일은 삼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물건 종류는 주택이고요. 건물 면적 백팔십사 평, 대지 면적은 천사백삼십팔 평입니다. 네, 일 차, 이 차 유찰되고 삼 차 기일에 어떤 분이 사억 오천삼백만 원에 낙찰을 받았는데 미납, 예, 뱉어내셨습니다. 속된 말로 토해내셨습니다. 그래서 사 차도 유-, 유찰이 되었고, 예, 오 차 이제 한번 변경이 됐고 그 이후로 그 다음에 이제 오 차 기일, 마지막으로 법원 문건과 로디비를 잘 살펴보시고 현지 시세를 알아보는 마음에 쏙 들 때, 예, 현장으로 출발하셔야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제 물건은 조금 덩치가 큰 물건이니까 혹시 이제 이런 힐링하우스나 뭐 펜션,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오토 캠핑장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하시는 분은 이제 예, 한번 심사숙고해서 응찰 여부를 예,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